아, 어서오세요. 마이케이님, 컬트님, 토하. 아, 너무 피곤하다. 진짜. 밥 먹으니까 개졸리네. 오늘 굉장히 늦게 끝난 날이기 때문. 집에 오니까 아홉 시던데. 곤피곤피하구만요. 그리고 밥 먹고 오니까 열 시다. 아, 피곤해. 아! 여러분들 저녁을 잘 드셨습니까? 어, 오늘 쉬고 싶었지만 약속을 지키기 위해 출동했어. 오늘 포켓몬까지는 절대 못할 듯함. 너무 피곤하군. 오늘 칼바람 약속을 지키기 위해 왔고 칼바람을 하면 아마 기절하듯이 잠만 자지 않을까 싶소. 아이고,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토크 방송만 해도 인정이라고? 오늘 너무 피곤해서 간판도 안 세웠음. <laughs> 에휴, 졸리다. 아, 원래 월요일에 늦게 끝나는 날인데 이번 주는 화요일이 늦게 끝나는 날로 변경이 됐네요. 하, 졸리다 졸려. 그냥 쉬, 쉬고 싶은, 눕고 싶은 마음을, 응? 억누르고 약속을 지키러 등장했다. 약속은 지켜야지. 안 그렇습니까? 죄송할 것까지 뭐 있나? 응? 어제 누가 날먹토끼라고 막 자꾸 그래가지고. <laughs> 아, 그런 말에 질 수 없지. 보여줘야지. 본방토끼. 포켓몬스터는 못하겠지만 말입니다. 아니, 나는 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집에 와가지고 이제 밥 먹고 나니까 겁나 갑자기 개피곤해짐. 이제 집에 와서 긴장이 풀리고 몸이 노곤노곤해져가지고 그런가 봐요. 음, 갑자기 뭔가 그 피로가 확 몰려오네. 아니야, 근데 또 이랬는데 게임하면 갑자기 정신이 확 들 수도 있어. 뭐 모르는 일이지. 여러분들도 오늘 잘 보냈나요, 하루를? 아, 오늘 집에 오니까 솜털이가 나를 열렬히 환영해주는데 아주 기분이 좋았어. 오늘이? 뭐 오늘 쉬는 날이에요? 아하, 또 일 갔다 왔구나.
맞아요. 진짜 그 뭐야 이 현업 있으면서 방송을 취미로 하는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아니 뭐 취미로 그 정도가 좀 각기 다르겠지만 막 엄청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사람들 정말 철의 체력을 자랑하는 듯하다. 나는 체력이 뒷받침이 안 돼서 그렇게는 못하겠던데. 아니 잘 시간이 부족해지잖아요. 잘 시간이 부족해지면 이제 어? 일할 때 지장이 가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지. 존경, 존경. 마이캐님 뭐 드세요? 나는 오늘 저녁으로 봉구스 밥버거 먹었음. 오늘 점심에 먹었는데 뭔가 저녁도 먹고 싶더라고. 봉구스 밥버거. 그래서 가가지고 닭갈비, 어, 에그 닭갈비 밥버거 사왔습니다. 아, 점심은 닭가슴살 스테이크 두 개? 간단하게 때웠네. 저녁을 개호화롭게 먹었네? 이거 둘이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원래 저녁을 좀 그지같이 먹고 점심, 아침 약간 이런 때를 호화롭게 먹어야 되는데. 나는, 나도 지금 반대긴 한데, 뭐 호화로울 것까지는 아니지만, 아, 코 나와. 이 끝나는 시간이 늦게 끝나서 그렇지. 나도 어? 평상시처럼 그냥, 어? 일찍 끝났으면은 여섯 시에 밥 먹고 안 먹었지. 아, 건강이 나빠지는 느낌이다. 진짜 뭔가 살이 찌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아직 얼굴에 티는 안 나는데 모르겠습니다. 체중계 올라가면 갑자기 막 겁나 쪄 있는 거 아니야? 도시락 싸긴 싫어요. 왜냐면 귀찮기 때문. 설거지 어떡할 건데. 귀찮스, 귀찮스. 닭가슴살 도시락? 싫어요. 으, 그거 또 새로 사야 되잖아. 닭가슴살 없는데. 아, 진짜 왜 이렇게 방송만 시작하면 이렇게 코가 나오는지 모르겠네. 방송 시작 전에 솜털이랑 막 놀아주고 와서 그런가? 아쉽게 여기 한솥이 없습니다. 대신 봉고스가 있지. 한솥 도시락도 진짜 많이 먹었는데. 고딩 때 진짜 많이 먹었어요. 고, 고삼 때 짱 많이 먹은 듯? 나는 애초 한솥 같은 걸 모르고 살다가 이제 고삼 돼가지고 학원에서 밥 먹으니까 알게 됐음. 한솥 도시락이라는 존재를. 치킨 마요 덮밥은 전설이다. 그게 진짜 스테디 베스트셀러일 거다. 한솥 도시락 치킨 마요 컵밥이 제일 맛있고 나머지 뭐 뭐였지? 무슨 도시락 하는데 앞에 이름이 다 달랐던 것 같은데?
근데 도시락은 별로 맛이 없어 보였음. 그 도시락은 진짜 그 편의점 도시락처럼 이제 반찬 다 따로 담겨서 나오는 건데 굳이? 별로 안 땡기던데? 맛없어 보였음. 하지만 치킨 마요는 맛있었지. 빅치킨 마요 맞아요. 치킨 마요 곱빼기 그거 진짜 많이 먹었음. 치킨 마요는 전설이다. 돈가스 덮밥? 한솥에 돈가스 덮밥도 있어? 나 근데 돈가스를 별로 안 좋아해서 돈가스는 별로 안 먹고 그냥 치킨 마요를 제일 많이 먹은 듯 합니다. 아, 코 나온다. 후, 솜털이. 아, 방송 그냥 시작하기 전에 약 먹고 시작하던가 해야지 진짜. 이게 다 방송 시작 전에 솜털이와의 부들부들한 의식을 치르느라 그런 거야. 맞아요. 전 남자가 아닙니다. 여자기 때문에 돈가스를 별로 안 좋아하죠. 돈가스가 싫어하는 건 아닌데 그냥 별로 선호하지 않는? 진짜 찐으로 약 먹고 하는 방송이네. 아, 나도 알러지 없는 삶 살고 싶다. 저도 살짝 비염기가 있어가지고 아침에 또 일어나면 콧물 막 질질 흘린단 말이야. 재채기 한 번 하면 콧, 콧물이 자주 나옴. 힘들어 죽겠음. 일일일 신고한다고요? 그 금지됐습니다. 아, 우리 솜털이 사진 좀 바꿔줘야 되는데. 저 간판 사진. 근데 저거 너무 귀엽게 나오긴 했음. 눈 띵그랗게 나와가지고. 지금은 저 때보다 더 살이 통통하게 올라오긴 했지. 저 때는 앞자리가 삼인데 지금은 앞자리가 사로 바뀌었음. 뒤에서 보면은 진짜 그 밥 먹을 때 뒷모습 보면은 약간 원래 약간 굴곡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굴곡 같은 게 없어졌어. 그냥 덩어리, 동그랑 덩어리, 동그라미가 이렇게 밥을 먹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떡해? 우리 솜털이 이러다가 도야지 고양이 되는 거 아니야? 돼지 고양이 되면 안 되는데. 사십 킬로그램 나가겠냐고. 와, 사십 킬로그램 고양이가 얼마나 큰 거임? 사십 킬로그램 고양이면 진짜 무슨 사람만 하는 고양이 아닙니까? 호랑이다, 호랑이, 그거는. 아, 진짜 사십 킬로그램 나가겠다. 사-, 사람만 하면. 나만 하겠는데, 그러면?
아, 우리 솜털이 지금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예전에 쟀을 때 막 삼 점 막 팔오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야금야금 찌더니 아마 지금은 사 킬로그램 됐을 거야. 아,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사람이 고양이로 변했다고. 그것도 일리가 있어, 그것도. 아, 근데 양껏 먹고 왔더니 배부르긴 하다. 오늘 그 봉고수 밥버거에 그 닭갈비 밥버거, 에그 닭갈비 밥버거 사왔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집에, 우리 집에 슬라이스 치즈가 있어서 그거 얹어가지고 김이랑 김치랑 같이 싸먹었지. 맛있더라. 아, 맞아. 내가 오늘 제목을 맛있는 김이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이제 맛있는 김을 싸서 먹었기 때문. 그 보통 조미김 마트에서 파는 거 말고 시장에서 파는 김이 있어요. 보면은 막 지나갈 때마다 참기름 냄새 막 엄청 지리는 그런 곳이 분명 있어. 그런 데서 진짜 싸제로 사 먹는 김은 마트 김과는 차원이 다르다. 그 고소함이 아주 이루 말할 수가 없다, 정말. 아무래도 내가 봤을 때 참기름 차이인 것 같아요. 그 진함, 진함의 농도가 아주 차이가 장난 아니야. 어쩐지 어르신들이 그 참기름을 방앗간에서 짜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그냥 그 마트 그 오뚜기 참기름인가? 그거 그, 응? 노란색 통에 참기름 그거 알잖아요? 그 금속, 금속 네모난 거에 들어있는 참기름? 그런 참기름이랑은 향이 다름, 진짜. 아니, 그것도 충분히 고소한데 훨씬 더 진하고 엄청 고소해요, 진짜. 와이케이님도 그거 한 번 먹으면은 조미김파에서 바로 이제 시장김파로 바로 변절함. 나도 그랬음. 나도 그냥 처음 그 김만 먹었을 때는 뭐야 그냥 김맛인데 하고 맛있네 이러고 먹었는데 내가 궁금해가지고 집에 조미김도 있거든요? 그냥 파는 거. 그래서 그거 뜯어가지고 내가 두 개를 비교를 해봤어. 확실히 진짜 마트김 먹고 그 시장김 먹으니까 장난 아니야. 그 향이 장난 아님. 시장김 먹고 마트김 먹으면 진짜 밍밍해서 뭐 맛이 하나도 안 나. 그냥 짠맛, 짠 김맛? 검정고무신이라뇨. 아니 그냥 아는 사람이 김이 엄청 맛있대. 막 이 김에는 막 밥 열 그릇도 먹을 수 있겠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김이 그렇게 맛있나 해서 김을 많이 사왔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 나 충격적이게도 김 그, 어? 김이 한 열 장 들었나? 한 팩에? 그래서 그거를 한 만 원어치 사왔는데 그 한, 한 팩에 열 장 들은 걸로 밥을 한 두 공기 먹은 것 같아요. 걔 존맛임. 어쩜 그렇게 맛있을 수가?
충격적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굳이 뭐 시장까지 안 가더라도 가끔 이제 트럭 같은 게 올 때가 있을 거야. 막 떠돌이 트럭 같은 거. 김 판매하는 트럭도 가끔 돌아다니던데. 그런 데서 한번 사 먹어보십시오. 맛있습니다. 존맛. 그거랑 달라, 마트김이랑. 한 번쯤 정말 먹어보면은 헤어나올 수 없을걸? 이제 마트김은 입에도 못 댈 거야. 아주 그만큼 충격이었다. 센세이션이었다. 검정고무신에도 근데 그, 그런 김 에피소드가 나오나? 검정고무신 하면 나 그 만찐두빵이랑 바나나, 라면, 아이스케끼 약간 이런 거 먹을 거 관련된 그런 것만 생각나네. 아, 생김이요? 맞아. 저희, 저희 부모님도 그거 생김에, 생김 구워가지고 집에서 이제 김에 간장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심. 그것도 그렇게 먹으면 맛있긴 한데 그래도 조미김을 이길 순 없지. 간돼 있는 김이 더 맛있지. 생김보다는. 생김 구워봤자 뭐 고소하긴 하다만 조미김을 이길 수 없다. 응? 간이 되고 안 되고 차이지. 뭐라는 거야? <laughs> 어이가 없네. 왜 그러십니까? 같은 세대끼리. 엠지, 엠지. 어, 지금 우리 위에도 엠지, 아래도 엠지, 모두 다 엠지인걸. 누가 만들었냐, 진짜. 왜 묶어? Z세대는 Z세대고 M세대는 M세대인 거지. 그걸 왜 묶냐, 진짜. 하여간에 방송국 놈들 진짜, 어? 두드려 맞아야 돼. 누가요? 누가 아무도 안 와? 아, 몰루야. 아니, 왔는데 그냥 귀로만 듣는 건지 아니면 그냥 안 온 건지 난 모르지. 저는 그런 걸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 코 나와. 우리 같은 세대예요. 엠지세대, 엠지. 엠지, 엠지. 요즘은 그나마 좀 뭐만 하면 엠지 이런 거 안 해서 좀 좋긴 하다. 아, 그거 진짜 말, 말 누가 만들었니? 정부에서 사실 뿌린 게 아닐까? 그 약간 분쟁 조장하려고? 어, 그거 진짜 억지 유행이었으면 진짜 짜증났음. 뭐만 하면 자꾸 엠지래. 방송국에서 자꾸 맨날 엠지? 어, 이거 완전 엠지네요. 이러면서 막, 어머, 영화다, 엠지다. 막 이러는 거 너무 꼴 보기 싫었는데, 진짜. 엠지가 말이 엠지지, 뭘, 그 세대가 얼마나 폭넓은데, 엠지가.
정말 다행인 거지. 요즘은 좀 진짜 좀 덜 써서 조-, 좋아. 아, 맞아, 맞아. 그것도 있지. K 고양이, K 뭐 K 국밥, 뭐 K 뭐시기, K 김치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뭐뭐 하면 K 어쩌고 저쩌고. 그것도 좀 유행 같은 느낌? 뭐만 하면 진짜 앞에다가 K 붙이긴 했어. 방송국 자막에도 많이 나왔음. 유튜브도 그렇고. K 방역 약간 요런 건가? 몰라요. 어느 새부턴가 자꾸 앞에다 K를 붙-, 붙이네. <laughs> 근데 코로나 이후에도 뭔가 되게 K 붙여가지고 되게 유행을 탔던 것 같은데. K 방역 말고 또 뭐였지 그게? 모르겠네. 아, 방탄소년단 때문에 이제 국뽕 차오른다고 해가지고 K 뭐 K 뭐 이러면서 많이 붙였던 것 같기도 함. 아, 견마지로님 어서오세요. 토아. 어이가 없네. 내 마 저럴 줄 알았다니까. 내가 저 사람 때문에 어 반박하려고 왔다. 노양심이라니, 이렇게 피곤한 몸을 이끌고 왔으면 칭찬을 해줘야지. 모든 것이 다 K 방역에서 시작된 것인가? 뭐 맙소사. 노양심 아니야. 양심 있다고. 이 코도 막혀가면서 이렇게 열심히 방송하고 있잖아요. 아, 건강한 신체로 태어난 건 정말 축복이다. 갑자기 느낌. 이 코 막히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힘든데 말이야. 아, 비염 없는 사람들 부럽다. 알러지 없는 사람들이랑. 집에 고양이 키우는 거면 뭐요? 아, 공기청정기 안 그래도 있어요. 사, 사놨어. 중고긴 하지만. 나름 비싼 모델. 뭐, 펫 전용 공기청정기 있더라고요. 그, 엘지였나? 그 우리 한의원에서도 쓰는 건데 똑같이 생겼음. 물론 모델은 살짝 다를 수 있는데 아무튼 그런 거. 집에 있음. 뭐 효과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잘 돌아가는 중. 보면 털이 막 엄청 붙어있긴 해요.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떼주지. 보이면. 양이쉑. 지금 자기 그 고양이보다 서열 아래라서 지금 양이쉑이라고 몰래 욕하는 거 보소?
아, 진짜? 그게 보여요? 소름 끼칠 것까지야. 아니, 어쩐지 똥 치우는데 재채기가 엄청나더라. 그 모래, 모래에서 그 털이 엄청 날리나 보네. 어쩐지 똥 치우는데 막 재채기 겁나 나와가지고 막 콧물 질질 흘리고 막 그랬는데. 그렇군. 털이, 털이 있군. 앞으로 마스크 끼고 하든가 해야겠네, 진짜. 아, 우리 솜털이 보이지 않는 미세 털이 지금 다 내 콧구멍 속으로 들어와가지고 나 이렇게 공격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laughs> 아, 그런 거 다 일일이 신경 쓰면은 오래 살지 못합니다. 아니, 뭐 그렇겠지. 뭐 인간들도 머리에서 비듬 나오고 뭐 몸에서 각질 나오고 뭐 그럴 텐데. 다 그런 거 아니겠어? 공기청정기 어, 안방에도 있고 지금 마루에도 있고 그렇다. 내 방엔 없구나. 컴, 이 뭐야 이거 컴퓨터 방엔 없네. 아, 음. 공기청정기 두라고! 뭐야, 자기 집도 아니면서. 오, 마참네. 그래도 형도 잔소리를 들었지만 일리가 있다고 생각했나 봄. 축하드립니다. 이제 놀러가서 좀 더 쾌적한 공기를 맡을 수 있겠군. <laughs> 할 거면 빨리 하라오. 그럴 수 있지. 자, 그럼 이제 슬슬 게임 해보러 가볼까? 오늘의 약속을 지키러. 나는 약속을 지킬 줄 아는 여자.